하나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고양이 사육이라는 주제이고요. 사육이라는 주제는 예, 보조표로 나가기에는 너무 특수한 주제죠. 그래서 두 번째 유형의 합성 방식인 본표와 본표에 가장 적합한 연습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도 그 분류표에 있는 사육이라는 항목을 임의로 가져다가 합성하면 절대 안 되고요. 합성 주기 또는 부가 주기라고 하는데 이렇게 지시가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듀이 십진 분류법이나 한국 십진 분류법에 합성 방식이 많이 도입되긴 했는데 이렇게 부가 주기가 일일이 달려 있을 때만 가능하다는 점을 이제 한계로 꼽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합성 방식도 주기를 통해서 열거되어 있는 셈이죠. 고양이 백과사전에서도 봤듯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육삼육 점 공공일에서 육삼육 점 공팔이라는 본표 내에서 가지고 올 다른 항목을 제시하고, 그리고 육삼육 점 영 다음에 오는 기호, 그 어느 부분을 가져올지에 대해서 가위로 자르듯 해주는 것이죠. 대부분의 이제 주기가 이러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서 한번 이 구조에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즉 육삼육 점 팔공이라는 기본 기호에 공일부터 팔 중에 적합한 항목을 골라서 조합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육삼육 점 팔공이 기본 기호, 그리고 본표 내에 다른 위치에서 가지고 오는 그 분류 기호의 일부분 이렇게 됩니다. 육삼육 점 공공일부터 육삼육 점 공팔인데 다 가져오는 게 아니라 커팅을 해주죠. 그리고 잘린 그 다음 부분만 가지고 오는 것이죠. 우리 교재를 보면 구십팔 쪽 아랫부분이죠. 육삼육 점 공팔이가 사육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육삼육 점 영팔이에서 자르는 육삼육 점 영을 빼면 팔이만 가지고 오게 되죠. 그래서 기본 기호와 가지고 오는 기호를 합하면 고양이 사육은 육삼육 점 팔공에 팔이가 붙는 결과가 되죠. 이것을 육삼육 점 공팔이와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육삼육 점 공팔이는 사육을 가지고 온 그 본표 내의 항목이었잖아요. 이 두 가지 기호를 비교해 보면 우리가 동물을 기르잖아요. 그러면 어떤 동물이던 사육이라는 항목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축산 일반에다가 육삼육은 축산이었으니까요. 어떤 동물인지 관계없이 동물의 사육이라는 항목을 육삼육 점 영팔이로 하나 만들어 두고 고양이 사육, 개 사육, 뭐 말 사육 다 따로 있을 거잖아요. 그런 항목은 여기서 빌려주는 거죠. 팔이라는 번호를. 그래서 육삼육 점 팔공팔이 하면 고양이 사육. 예를 들어서 육삼육 점 칠이 개다. 그러면 육삼육 점 칠공팔이는 개 사육. 뭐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될 수 있겠죠. 반복되는 부분도 줄이고 또 항상 사육은 팔이라는 일관된 기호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분류 기호의 일관성, 체계 조기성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양이 백과사전, 고양이 사육 이러한 문헌을 축산업 밑에 있는 여러 동물들과 함께 일관성을 지키면서 또 고양이 문헌만 유용하게 그룹화하는 장치가 되는 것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고양이 백과사전 그리고 고양이 사육 이렇게 합성 지시가 있는 항목들은 다시 정리하면 기본 기호가 있고요. 이제 열거된 분류 기호를 기준으로 하죠. 그리고 본표 내의 다른 위치에서 빌려오는 그 기호의 부분을 제시합니다. 본표의 다른 위치죠. 그리고 다 가져오는 게 아니라 어디 어디 다음에 오는 것만 가지고 와라. 그리고 그렇게 범위를 한정해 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해당 본표의 다른 위치에 가서 백과사전, 사육 이렇게 맞는 기호만 가지고 와서 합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